자, 우리 더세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만하면 안 돼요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잠언 16장 16절에서 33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잠언 말씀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 5월달 끝입니다. 우리 6월달부터 열심히 하나님 말씀 묵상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 묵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교만하면 안 돼요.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자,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겠죠. 뭐보다 낫대요? 금보다 훨씬 낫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고요. 자, 명철을 얻는 것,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은 뭐보다 낫다? 은을 얻는 것보다 훨씬 낫다. 악을 피하면 정직한 자의 길이 뚫리나니 그 길을 걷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지킨다. 자, 요거 한번 이어서 이렇게 적용을 해볼게요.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선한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금과 은보다 더 이것들이 소중하다고, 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죠. 자, 이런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이에요. 악을 피하는 사람들이죠. 자, 이런 악을 피하고 정직한 사람들의 길이 뚫린대요. 누가 뚫어주시나요? 이거 누가 뚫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뚫어주세요. 하나님이 뚫어주세요. 자, 우리 하나님이 뚫어주십니다. 자, 그리고 그 길을 걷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자기 생명을 지킨다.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은 어떻다? 자기의 생명을 지킨다. 하나님의 선한 길을 가는 사람, 하나님의 선한 길을 가는 사람은, 그 길을 사람은 생명을 지키는 길로 간다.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언 16장 17절, 이거는 교만한 사람들한테 주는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교만은 파멸의 선봉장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자, 무슨 말이에요? 교만한 사람들은요, 넘어진대요. 파멸한대요. 무너진대요. 완전히 없어진대요. 자, 그리고 거만한 마음은요, 넘어지게 된대요. 자, 우리 친구들 교만, 거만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어.
하나님은 필요 없어. 뭐 이런 마음이겠죠? 자, 겸손한 자들과 함께 사는 것이 교만한 자들과 빼앗는 물건을 나누는 것보다 훨씬 낫다. 자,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다? 겸손한 사람들과 함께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보다 낫다? 물건을 빼앗은 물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악한 짓을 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이게 낫다라는 거예요. 이게 훨씬 낫다. 가르침에 순종하는 사람은 잘 되며, 여기에서 가르침은 어떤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또 지혜로운 사람들은 또 뭐 부모님이나, 그쵸? 신앙의 선배들의 말을 잘 순종하는 사람은 잘 될 것이고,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은 어떻다? 복이 있다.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복을 얘기하고 있어요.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슬기롭다 하고요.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슬기롭다. 사람들은 부드러운 말을 아주 잘 듣는데요. 자, 명철한 사람은 생명샘을 가진 사람이다. 이 생명샘은 하나님. 그러니까 뭐 지금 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성경에서 잠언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지혜, 생명 다 어디서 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말씀에서 나온다는 걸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돼요. 미련한 사람은 그 미련함 때문에 벌을 받습니다. 벌 받아요, 미련한 사람은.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다스리고 그의 입술을 잘 가르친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만하면 안 되고 겸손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요걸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이나 은을 얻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이 무엇인가요? 라고 되어 있죠. 금이나 은을 얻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이 뭐예요? 지혜, 명철을 얻는 것. 겸손하게. 그쵸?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결국 18절을 보니까 파멸, 넘어짐. 자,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원하세요. 그리고 교만한 사람은 원하지 않으신다. 겸손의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것, 겸손하길 원하시겠죠. 겸손. 나는 하나님이 필요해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렇게 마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더샘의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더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기억하면서 겸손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